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두 곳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먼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부터 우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매주 아마 이 본문은 함께 하게 될 것입니다. 삼백육십사 페이지 제가 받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을 찾아갑니다. 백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백사십팔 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받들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네, 지난 신년을 통해서 우리는 습관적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자들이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습관적으로 늘 나아갈 때마다 어디든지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앞에 나와 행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을 보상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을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서 우리가 서론으로 전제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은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나오셨습니다. 아니, 꼭 예배당만이 아닌 우리가 눈을 떠서 시작하는 나의 발걸음이 항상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삶일 수밖에 없지요. 이럴 때마다 우리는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내가 가고 있는 곳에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일거수 일투족을 살피셔서 그 삶을 통하여 보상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을 전제해 놓고, 그리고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만들어져야 한다. 그 중에 우리는 지난 시간 아버지 앞에 나가는 자들은 항상 마음에 새길 것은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나가야 된다.
왜냐, 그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 설정은 오직 믿음으로만이 설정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너를 내 것이라 내 아들이라 인정해 주시는 것도 믿음이 아니고는 결코 성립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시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음을 믿는 우리들의 믿음을 의로 여기셔서 우리를 의롭다 선언하시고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양자 삼아 하늘의 권세를 누리게 하셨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설정은 믿음이 아니고는 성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마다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 기억하시겠습니다마는, 그리고 우리가 오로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비롯한 모든 하나님의 사랑은 믿음으로만 우리가 소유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세상적인 계산이나 세상적인 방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소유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은 오직 믿음으로만 소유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어 우리의 죄를 사하셨다고 하는, 그리고 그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이 거룩한 나라에 동참하는 은혜는 우리의 사고나 우리의 어떤 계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을 믿는 자의 소유가 된다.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들이 이 사실을 믿게 될진대 그 믿음은 너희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말씀하듯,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는 우리가 믿음으로만 소유할 수 있기 때문에 저나 여러분들은 항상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나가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기대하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 물이 변해 포도주가 되기를 원하고, 어린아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를 거두는 기적의 현장이 되기를 원하는 우리들의 삶, 내 가정에 있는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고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이 성취되기를 바라는 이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그건 역시 믿음으로만이 성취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기만 하라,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으로 계산하고 믿음으로 만들어가는 것이지 우리의 수단과 방법과 계산을 가지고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신월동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믿음으로 함께하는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만들어진 것이지 우리들의 어떤 계산과 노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아버지 앞에 전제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주 신년을 시작하면서 이천이십오 년도는 그리고 우리의 남은 삶은 오직 믿음으로 가자. 다른 사람이 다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거기는 없을 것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내가 가는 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함께 하시면 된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발걸음을 옮길 때 홍해는 갈라질 것이고 여리고성은 함락되어질 것이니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따라 그 길을 갈 수 있는 우리 식구들이 다시 한번 되시기를 복습 차원에서 진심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나가는 우리들은 무엇을 가지고 나갈 것인가? 따라합시다. 예배자로 나아갑시다. 믿음을 가지고 나간 우리의 삶이 올 한 해 남은 내 삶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가지고 무엇으로 나갈 것인가? 여러분들에게 부탁합니다. 우리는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항상 나가셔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무엇으로 입증해 보일까라고 한다면 그 중에 하나가 예배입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대단히 밀접한 관계를 갖습니다. 그래서 이 예배라는 원어 자체가 아주 중요합니다. 프로스케네오라 그래요. 여기 프로스케네오라고 하는 이 말은 가까이하여 입맞추다는 의미예요. 누가 가장 가까운가? 하나님과 누가 가장 가까운가? 그는 예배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꿇어 엎드려 경배한다, 절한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아버지께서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예배가 바로 프로스케네오예요. 하나님은 어떠한 자들을 찾으시는가? 어떤 자를 가까이 하시는가? 예배하는 자들. 가장 가까이 하시는 이가 하나님, 바로 예배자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배라는 원문에는요, 라투레이아라는 원문이 있어요. 이 두 가지가 대표합니다. 그러니까 프로스케네오, 라투레이아. 내가 오늘 원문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은 이 프로스케네오라고 하는 말은 꿇어 엎드려 가까이 입맞춘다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라투레이아라는 말은 봉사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봉사와 섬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하는 것만큼 큰 봉사가 없어요. 우리가 봉사한다, 섬긴다 하면 뭐 몸을 들이고 뭐 시간을 들이고 물질도 다 그러잖아요. 그것보다 상위에 있는 것이 뭐냐? 예배가 가장 큰 섬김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에 동참하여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일진데, 이 섬기는 신앙생활 속에서 가장 으뜸이 뭐냐? 이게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내가 천국을 소유했다고 하면서도 예배의 자리를 등한히 한다는 것은 이건 대단히 위험한 일이고요. 이거는 믿음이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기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다 라고 하는 그 자리는 예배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실제 우리가 이렇게 주일 오전 예배에 나와서 한 시간 드려지는 예배, 이것만을 신학에서는 예배라 하지 않고 이 시간 이후에 우리의 모든 삶이 예배로 이어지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신년을 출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은 예배자로 우뚝 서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가시는 우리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그랬어요. 오늘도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왜 찾으실까요? 누가 나를 찾을 때 우리는 전혀 예상치 못한 사람이 나를 찾는다 그러면 찾는 사람에 의해서 내 마음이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어떤 뭐 형사가 나를 찾아왔다 그러면 그렇게 유쾌하지 않을 겁니다. 누군가 나를 잡아서 나쁜 곳으로 뭐 하여간 내가 원치 않는 곳으로 데려가려고 나를 찾는다 그러면 그 찾으면 반갑지 않을 것입니다. 뭐 친구가 찾든 누가 찾든 찾는 사람에 의하여 나의 즐거움은 만들어져요. 어. 어머니가 아이들을 찾을 때에는 그 아이들은 행복하죠. 근데 때로는 행복만은 아니에요. 가끔 저도 어려서 어머니가 저를 찾는 경우가 있었는데 어떤 때는 찾아서 뭘 주려고 찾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패려고도 찾아요. 음. 나는 몰랐는데 가만히 있다가 계속 찾는다고 무조건 가면 안 돼. 날 뭘 줄 것인가 <laughs> 때릴 것인가 알아서 튈 것인가 말까 생각해야지 무조건 찾는다고 쫓아갔다가는 낭패예요. 내가 한번 당한 일이 있어서 그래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분명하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랬어요. 왜? 또 다른 은혜를 주시려고, 또 다른 사랑을 주시려고, 또 다른 복을 주시려고. 왜? 예배는 하나님을 가까이 입맞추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장 높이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오늘도 예배하는 자를 찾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치적으로 예배에 관해서 정의하기를 이렇게 정해요. 예배는 인간이 하나님의 구속을 은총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과 존경과 경외와 순종과 복종으로 드리는 최고의 가치적인 행위이다. 그러니까 내가 전 인격을 동원해서 온전하게 드리는 것이 예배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예배를 가장 기뻐 받으시고 예배하는 자를 찾아 무겁고 중한 것으로 채워 은혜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누가 뭐래도 이천이십오 년도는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갈 수 있는, 나의 삶이 예배자로서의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우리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여기서 한 가지를 전제해야 될 것이 있어요. 제가 뒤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마는 오늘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히 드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는 형식에다가 내용이 함께 채워져서 형식과 내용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져야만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형식만 있는 자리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아요. 구약 성경에 최초의 예배자로 소개되는 것이 가인과 아벨이에요. 거기서 최초 살인이 만들어졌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가인과 아벨이 한 형제죠. 그러니까 아담의 범죄 이후에 에덴에서 쫓겨나서 가정을 이루고 난 것이 가인과 아벨이에요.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가인은 농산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요. 아벨은 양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농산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이 드렸던 제사는 받으셨어요. 그거를 가만히 보고 있던 가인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당신 동생이었던 아벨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 속이 상해서 동생 아벨을 쳐 죽였어요. 그걸 본 하나님께서 가인을 찾아서 가인아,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랬더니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말해요. 그러면 그 성경을 볼 때 우리는 뭘 발견할 수 있냐면, 여러분 가서 아벨과 가인의 제사를 보시면요, 가인과 아벨의 제사는 아, 어디에 기록이 돼 있냐 하면 음, 예, 창세기 사 장에 보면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있는데 거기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으시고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셨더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드릴 때 제물의 중요성 이전에 그를 드리는 사람까지 하나님이 함께 받으신다. 가인과 그 제물을 함께 받지 않으셨고 아벨과 그 제물을 함께 받으셨어요. 여기서 우리는 받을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한 시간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예배는 나와 함께 하나님이 받으셔야 된다. 그러니까 나와 함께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은 예배의 시간에 내가 함께 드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형식만 주일날 오전 예배에 나와서 예배해야지 하고 형식만 가지고 나온 자리는 역사하지 않아요. 그 형식에 내라고 하는 나라고 하는 내용이 담겨져서 오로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지 라고 내가 담겨질 때 그건 예배가 예배된다. 내 마음이 담겨진 예배, 마지못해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은혜에 감사해서 내 마음을 쏟아드리는 예배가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때로는 옛날 그래서 예배 본다, 예배했다, 예배 드렸다 여러 표현을 해요. 다 맞는 말이에요. 뭐 예배를 본다. 왜 본다 그럴까? 여러분, 이 예배를 본다라고 하는 말에는요, 드린다는 말이 함께 함축되어 있어요. 어머니들이 어디가 장에 간다? 그래요. 장 보러 간다? 그래요. 저 어렸을 때 오일장이 있을 때 이렇게 장 가시면 어머니 어디 가셨냐면 장 보러 가셨어요. 그래요. 보러 간다는 것은 구경하러 간다는 거잖아요. 근데 가서 구경만 하지 않아요. 가서 구경도 하고 필요한 걸 사가지고 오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본다는 것은 바로 거기에서 함께 드린다는 말도 함께 함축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배라는 이 라투레이아 그리고 프로스케네오라고 하는 이 말에는요, 우리가 초점을 찍고 결론 지어야 될 것은 따라합시다. 드린다. 여기 있습니다. 예배는 드리는 거예요. 받는 게 아니에요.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시냐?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예배자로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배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오늘 예배를 인도하고 있는 제가 영광을 받아서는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전합니다. 제가 준비했습니다. 제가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그냥 제가 형식에 맞춰서가 아니라 이 말씀을 준비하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은 오늘도 내게 전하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말씀, 모든 것까지도 다 아버지가 행하시는 것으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이요, 그 예배는 하나님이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교회 섬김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요, 드림입니다. 신앙생활을 통해 무엇을 얻고자 하는 것은 이차적인 행위인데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근데 우리는 드림에서 맞춰줘야 할 모든 신앙생활이 뭔가 받아야 된다는 데 초점을 맞다 보니까 다 불만족스럽습니다. 다 부족합니다. 은혜스럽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제가 인증하는 말씀에만 초점을 맞춰서 우리 목사님이 어떻게 준비를 하셨을까라고 하는데 초점을 맞춘다면 예배는 절대 은혜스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자로 이 자리에 나와서 묵상 기도를 드리면서부터 시작한 나의 찬송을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고, 나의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고, 나의 모든 물질도 받으셔야 되고, 나의 시간을 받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가 나왔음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옵소서 라고 할 때 그 예배는 예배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전해지는 시간은 하나님께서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오늘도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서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가 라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에게 포커스를 맞출 때 예배는 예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제가 예배를 은혜스럽게 전했다고 해서 내가 받을 영광도 아닙니다. 아버지가 목사님을 통하여 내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저거였구나 라고 할 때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질 것이고 이 예배는 영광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가 지금 헌금에 관한 말씀을 복음주의 시대에 우리가 어떤 정신으로 헌금을 해야 될 것인가를 지금 제가 두 편의 설교를 준비를 하는데 참 힘듭니다. 그래서 아버지 앞에 계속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어요. 제가 한 이월 달쯤 함께 좀 나눠보려고 그래요. 우리는요, 어떠한 형식 앞에 내용이 담겨져 있지 않으면 이거는 하나님이 오늘날 받지 않으십니다.
거기에는 감동도 감격도 또 다른 은혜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예배생활은 오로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에 우리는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근데 오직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우리의 자세가 되어질 때 상상하지 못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예배하는 자를 찾아서 보상하시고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예배자들로 우리가 자리매김을 할 때 우리의 예배는 즐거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늘 눈물 흘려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림이 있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함을 용서해 주십시오. 오늘도 내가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함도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나 부족하오나 하나님 아버지 이것 받으시옵소서. 아버지는요, 우리가 드리는 어떤 것에 양을 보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진정성을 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것과 함께 받으신 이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들은 오늘도 이 예배를 받으신 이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 그래서 모든 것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됩니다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전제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 예배에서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라고 하여. 예배의 두 가지 요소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의 내용 속에 제가 전하는 메시지 속에 영과 진리가 없으면 이건 메시지가 아니고 예배가 아닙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영은 뭐이죠? 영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을 의미하고 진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의미해요. 그래서 예배에는요, 예수님이 있어야 돼요. 오늘 우리가 왜 예배합니까? 왜 우리가 원근각지에서 모여서 왜 이 시간에 예배자로 앉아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가 기초가 돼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내용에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가, 천국이, 영생이 없는 예배는 예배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진리로 예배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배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셨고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 구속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오늘도 그 백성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음에 어찌 예수님을 빼놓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예수님의 구속의 은총을 가슴에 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예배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예배가 되도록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성령께서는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관해 주셔서 예배자로 이끌어 주시고 예배 시간에 말씀을 감동으로 듣게 하시고 예수님의 구속의 은총을 새겨주시고 그 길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이가 성령이기 때문에 성령이여 오늘도 내 마음을 주관해 주옵소서. 내 마음을 누구에 의해서 지배되어지느냐에 따라서 나는 그 모습이 나옵니다. 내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배된 삶이면 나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가 나를 주관하거나 내가 세상이 나를 주관하면 나는 세상 사람일 수밖에 없고 내가 살아 역사하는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구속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의 노래는 나와 세상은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이 보이도다. 예수 안에서 찬양하고 예수 안에서 구원의 은혜를 노래하고 예배하는 자들이 나를 통하여 예수만이 보이는, 하나님만이 보이는 그러한 삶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령을 의지해야 되고 우리의 예배의 본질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예배 자리는 분명 은혜로운 자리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복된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자로 이 앞에 나오셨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지금 드림의 시간을 만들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속에 깊이 새길 것은 오늘도 내 예배를 받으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나는 온전히 나와 함께 감사와 감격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용으로 삼아 성령을 의지하여 예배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높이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기만을 힘쓰고 아버지가 주신 말씀을 받기만을 힘쓰는 그러한 예배자로 쓰셔서 여러분들의 희생과 헌신이, 여러분들의 섬김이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교회를 세워가는 그러한 멋진 예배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